안녕하세요. 슈가커리어 각설탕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공모전은 이천이십일 년 김대중 노벨평화상 기념관 전국 대학생 스피치 대회입니다. 저희 슈가커리어 공모전 페이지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상단 우측에 공모전 클릭, 네, 가운데쯤에 어, 김대중 노벨평화상 기념관 전국 대학생 스피치 대회 클릭, 해당 공모전 페이지로 들어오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우측의 요약 페이지를 보시면 대상자는 대학생, 접수 기간은 이십일 년 시월 이십육일부터 십일월 오일까지, 상금은 일천만 원 이하입니다. 상금에 대해서는 상세 페이지에, 상세 페이지에서 다시 한번 논의하겠습니다. 주최는 김대중 노벨평화상 기념관에서 진행을 합니다. 하단의 상세 페이지입니다. 대상자는 대학생이며 전국 이 년제 이상 대학생, 대학원생, 휴학생 등이 참여가 가능합니다. 접수 기간은 원고 접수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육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오일까지 원고 접수가 가능합니다. 예선 합격 통보는 십일월 십육일 예선 합격 통보가 진행됩니다. 김대중 노벨평화상 기념관 전국 대학생 스피치 대회는 연설로 군중을 이끌던 고 김대중 대통령의 리더십과 철학, 사상을 학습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대회입니다. 주어진 주제 안에서 자신의 생각이나 뜻을 글쓰기와 연설로 표출하는 과정을 어, 리더로서의 역량을 쌓는 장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대회 주제는 예선은 용서와 화해, 본선은 민주주의와 인권, 평화와 협력, 인권 신장입니다. 시상 내역은 총 칠백만 원입니다. 대상은 삼백만 원, 최우수상은 이백만 원, 우수상 백만 원. 공모 접수는 하단에 이메일을 통해서 접수가 가능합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아래 하단에 어, 전화번호로 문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장학금 정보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다양한 장학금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